안녕하세요. 엠브레인 정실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창동에 있는 대우아파트예요. 여긴 삼십이 평이고요. 전형적인 two bay죠. Two bay라 하면은 거실 쪽이 해를 받는 면이 두 면적인 거예요. Two bay는 안방 거실, three bay는 안방 거실 작은 방. 요즘 four bay로 많이 하죠. 한쪽이 쫙 남향, 동남향, 그 다음에 서남향, 뭐 이렇게 해서 이제 four bay로 많이 하죠. 요 가장 전형적인 two bay 아파트 구조예요. 현관부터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현장은 좀 여러 가지 좀 특징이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현관의 파티션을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었어요. 유리도 역시 기역자로 만들어서 채광을 넓혔고, 넓혔고 굉장히 좀 탁 트인 느낌을 줄 수 있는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기역자로 만들면 손이 많이 가기는 해요. 하지만 어, 이렇게 인테리어적으로 굉장히 수려하다는 거. 그리고 이쪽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이렇게 체어를 만들었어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렇게 수납을 짤 수도 있고, 지금 이렇게 앉은뱅이로 짰는데 이러면 이제 앉을 수는 있지만 수납이 좀 취약하겠죠. 이렇게 만들면 앉을 수는 없지만 취약, 수납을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여기다 붙박이장을 넣기도 해요. 붙박이장을 넣어서 자주 사용하는 옷을 여기서 벗고 외투 같은 거를 벗고 들어갈 수 있게 붙박이장을 넣기도 해요. 또 안에 현관문도 여기는 교체를 했어요. 온화한 색깔로 교체를 했고, 중문은 스윙 도어를 했네요. 스윙 도어의 특징은 앞뒤로 열리고요. 문짝이 커요. 문을 열어놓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래서 문을 항상 잘 닫아놓게 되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많이 부딪혀요. 땡 많이 부딪혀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표시를 하든지 뭐 아니면 뭐 해피하우스 뭐 이런 걸 붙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를 달았어요. 신발장 쪽에 차단기가 있으면 비교적 쉽게 일괄소등 스위치를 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괄소등 스위치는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한테는 괜찮지만 식구가 많은 집은 좀 불편한 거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구독 요즘 인테리어 트렌드 두 가지를 반드시 추천드려요. 첫 번째는 실링 팬. 이 실링 팬은 일단 소음이 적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이십사 시간 틀어놓을 정도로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그럼 겨울에는 이걸 거꾸로 돌려서 이제 따뜻한 공기가 위에 모여 있으니까 그걸 밑으로 보내주는 서큘레이터 역할을 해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희 집에 겨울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역할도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큘레이터 했을 때 집이 굉장히 훈훈해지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옵션은 요 티비 반매립이에요. 티비를 매달았을 때 티비가 요렇게 이제 액자처럼 달리게 되거든요. 그럼 요 남은 공간에 셋톱박스라든지 게임기라든지 공유기라는 걸 놓고 티비를 바싹 밀어넣을 수가 있어요. 밑에 에이브이장을 놓지 않고 거실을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좀 많이 추천드리고, 또 제가 추천드리지 않아도 많이 해주세요 하는 그런 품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 확장을 했어요. 거실 확장을 하면서 한 열 집 중에 한두 집 정도는 에어컨 배관을 이렇게 미리 매립을 시켜요. 우리가 에어컨 배관을 매립하지 않아도 배수는 우리가 미리 꼽아놔요. 왜냐면은 바깥에 떨어뜨릴 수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열 집 중에 한두 집 정도는 이 바깥으로 이렇게 에어컨 배관이 노출되는 게 지저분하고 싫으시니까 미리 배관을 선배관을 해놔요.
이렇게 됐을 때 장점은 바깥이 깨끗하고요. 단점은 에어컨 기사가 두 번 와야 돼요. 배관을 한번 매립하러 한번 와야 되고 에어컨 설치하러 와야 되다 보니까 매립하는 비용이 추가로 들어요. 그런 부분이 들어가는 걸 난 감수하겠다 하면 당연히 매립하는 걸 추천드리죠. 그리고 이제 저희 시그니처죠. 거실 등을 육구 스위치로 만들어요. 기본적으로 메인 스위치, 그 다음에 티비 소파 다운라이트, 거실 확장 조명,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커튼 간접 조명, 어, 다섯 번째는 여기 보시면 여기 사각지대거든요. 현관에서 욕실까지 사각지대니까 여기 이제 복도등 하나 놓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제 발코니 조명이죠. 그리고 여기는 한 개가 더 있어요. 실링팬. 또 다른 특징은 강마루인데 바닥이 돌처럼 보이는 육백오십에 육백오십. 이건 이제 그란데 스퀘어인데요. 이런 마루를 또 많이 선호해요. 예전에는 타일을 해야지만 이런 걸 연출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타일을 하지 않고 강마루를 하더라도 이런 걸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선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싱크대와 벽 타일을 마감재를 두지 않고 바로 이렇게 붙여서 실리콘 마감하는 형태가 요즘 많이 트렌드인 것 같아요. 심플해 보일 수는 있지만 사용자 입장에 따라서 난 여기다 세제도 올려놓고 수세미도 올려놓고 쓰는데 아 이런 게 너무 불편해, 그러면 맞지 않겠죠. 그 다음에 인덕션 들어가고 하이드 후드. 몰딩은 이제 속몰딩. 싱크대는 몰딩이 세 가지예요. 기본 몰딩, 속몰딩, 무몰딩. 그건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얘는 이제 몰딩이 속에 있어요. 그래서 속몰딩이죠. 저희는 싱크대를 이제 예림 걸 써요. 색상은 캐시미어 색상이고요. 조명은 전체적으로 요즘에 주백색을 많이 선호하죠. 샤시도 다 교체했고요. 욕실 한번 볼까요? 좀 힘을 준 듯하게 안 준 듯하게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 타일은 천이백에 육백 각이에요. 세로로 두 장만 붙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졸리컷으로 젠다이를 끝까지 다 쌓았어요. 그리고 세면기, 양변기는 그냥 노멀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 고급형으로 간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제 조적을 쌓고 가운데 뚫고 여기다 이제 하프 파티션 조적으로 만들고 이제 막 이런 과정을 겪지만 too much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여기다 매립 수전을 놓고, 매립 수전의 장점은 인테리어적으로 굉장히 수려해요. 하지만 에이에스가 안 된다는 거. 굉장히 비싸요. 매립수전 자체도 막 이십만 원씩 하는데 시공비가 또 이삼만, 이삼십만 원씩 해요. 그래서 매립수전 하면 기본 오십만 원은 올라가요. 굉장히 부담스럽죠, 매립수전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기본적으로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안방 욕실은 요건 이제 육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앞에는 이제 요걸 이제 구름다리라고 그러거든요. 구름다리도 이제 젠다이로 만들어서 육백 각 졸리컷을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화장대가 있네요. 화장대. 화장대도 저희가 스위치 컨셉을 잡았어요. 화장실 조명, 화장실 환풍기, 화장대 조명, 그 다음에 콘센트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이렇게 작업을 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납을 사용할 수 있게 화장대를 만들어 드려요. 그리고 요거 이제 서랍이고요. 요 밑에도 수납이에요.
이렇게 화장대를 제작했을 때 많은 수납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는 전반적인 칼라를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색깔 톤을 다 맞췄는데요. 베이지 계열, 요즘에 이제 베이지 계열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레이도 많이 하고 화이트도 많이 하는데, 화이트는 아무래도 산뜻한 느낌이 있지만 집이 좀 가벼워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베이지나 연그레이나 이런 쪽을 좀 추천드리는 편인데, 색상은 예림도어의 베이지 페인트라는 필름이고요. 그 다음에 벽도 이제 베이지 계열이에요. 디아망으로 식용을 했고요. 바닥도 이모션 블랑인 것 같은 기억이 나요. 그래서 지금 천정과 벽과 문틀과 걸레바지와 마루가 어느 정도 이렇게 색이 조합되게, 싱크대도 마찬가지죠. 싱크대도 지금 베이지 계열. 요 캐시미어의 특징은 어, 요즘 그레이지라고 표현하죠. 그레이 느낌도 나고 베이지 느낌도 나요. 그래서 색감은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느낌이 연출되는 그런 집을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샘플링은 고객님과 직접 하게 되고요. 저희 인테리어도 하고 인테리어 관련된 여러 가지 모든 토탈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금액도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문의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